여러분, 혹시 요즘 감기약을 먹어도 기침이 멈추지 않는 경험 해보셨나요? 오십오 세가 넘으시면서 어, 예전에는 감기약 한 알이면 끝났는데 하는 생각 드신 적 있으시죠? 사실 이건 당연한 현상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무서운 사실 하나를 말씀드려야겠어요. 오십오 세 이후부터는 단순한 감기가 아닐 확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계속 감기약만 먹고 있어요. 마치 화재가 났는데 부채질을 하고 있는 것과 같죠. 왜 그럴까요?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오십오 세가 넘으면서 우리 폐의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젊을 때처럼 세균과 바이러스를 막아낼 힘이 없어져요. 두 번째, 감기약은 증상만 억누르는 약이에요. 근본 원인은 전혀 해결하지 못합니다. 세 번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오십오 세 이후의 기침과 가래는 단순한 감기가 아닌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럼 뭐라는 걸까요? 폐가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이걸 폐허 이슈라고 불러요. 폐의 기운이 허약해진 상태죠. 폐허 상태에서는 아무리 감기약을 먹어도 소용없어요. 오히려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이 상태를 방치하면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가벼운 기침과 가래가 몇 년 후에는 계단 한 칸도 오르기 힘든 호흡곤란으로 발전할 수 있어요. 밤마다 기침 때문에 잠을 못 자고 가래가 목에 걸려서 말하는 것조차 힘들어지고, 실제로 제 주변의 오십오 세 이상 어른들을 보면서 가장 많이 들은 말이 뭔지 아세요? 예전에는 이렇지 않았는데. 그런데 우리 조상들은 달랐어요. 조선시대 의학서 동의보감을 보면 폐허에 대한 기록이 자세히 나와 있어요. 특히 흥미로운 건 당시 오십 세 이상 사람들의 기침 치료법이 따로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왜 따로 기록했을까요? 젊은 사람들의 기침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들이 사용한 대표적인 처방이 바로 잠깐, 그 전에 이걸 먼저 말씀드려야겠어요. 여러분도 혹시 이런 증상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목에서 가래가 걸려있는 느낌? 계단 몇 개만 올라가도 숨이 차는 느낌? 밤에 누우면 기침이 더 심해지는 느낌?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지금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꼭 끝까지 들어보세요. 왜냐하면 이 증상들이 바로 폐허의 전형적인 신호거든요. 그럼 이제 조상들이 실제로 뭘 마셨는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생맥산 셩말산입니다. 생맥산은 인삼, 맥문동, 오미자 세 가지로만 만든 처방이에요. 맥을 살린다는 뜻인데 여기서 맥은 단순히 맥박이 아니라 생명력 전체를 의미해요. 특히 폐의 생명력을 되살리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게 있어요. 조선 왕조실록을 보면 영조대왕이 칠십 세가 넘어서도 정정했던 비결이 바로 생맥산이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영조는 팔십삼 세까지 장수했는데 당시로서는 정말 놀라운 일이었죠. 그 비결이 바로 매일 생맥산을 복용한 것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생맥산만으로는 부족해요. 조상들은 또 다른 비법이 있었거든요. 바로 소청룡탕 샤오칭롱탕입니다. 작은 청룡이라는 뜻인데 청룡은 동양에서 물을 다스리는 신적인 존재예요. 우리 몸 안에 나쁜 물, 즉 가래와 담음을 제거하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특히 만성 기침과 가래에는 소청룡탕만한 게 없다고 동의보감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조상들은 절대 하나의 처방만 사용하지 않았어요. 생맥산으로 폐의 기운을 보강하고 소청룡탕으로 가래를 제거하고 이렇게 단계적으로 치료했어요. 그리고 여기에 한 가지를 더 추가했는데 이게 정말 핵심이에요. 뭔지 아세요? 바로 호흡법이에요. 조선시대 양반들이 매일 아침 하던 호흡법이 있어요. 육자결료즈죄라고 불리는 호흡법이죠. 특히 폐를 위한 사스, 자 호흡법을 매일 했어요. 사 소리를 내면서 천천히 숨을 내쉬는 건데 이게 폐의 탁한 기운을 빼내는 효과가 있어요. 실제로 현대 과학으로 연구해보니 이 호흡법이 폐활량을 늘리고 가래 배출을 도와준다는 게 밝혀졌어요. 그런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조상들은 폐가 약할 때 어떤 음식을 먹었을까요? 첫 번째는 백색 음식이에요. 한의학에서는 흰색 음식이 폐를 기른다고 봐요. 배, 연근, 도라지, 은이버섯 이런 것들이죠. 특히 도라지는 폐의 청소부라고 불려요. 가래를 녹여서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하거든요. 두 번째는 따뜻한 성질의 음식이에요. 생강, 계피, 대추 이런 것들로 몸을 따뜻하게 유지했어요. 왜냐하면 폐는 차가운 걸 싫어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게 있어요. 조상들과 현대인의 가장 큰 차이가 뭔지 아세요? 바로 꾸준함이에요. 조상들은 몸이 아플 때만 약을 먹은 게 아니라 평소에 꾸준히 관리했어요. 특히 오십 세가 넘으면서부터는 더욱 철저하게 관리했죠. 그런데 현대인들은 어떤가요? 아플 때만 병원 가고 약 먹고 나으면 또 방치하고. 이게 바로 오십오 세 이후 감기약이 안 듣는 진짜 이유예요. 제 지인 중에 육십오 세 김 어르신 얘기를 해드릴게요. 삼 년 동안 만성 기침에 시달리셨어요. 병원에서는 나이 들어서 그렇다고만 했고 감기약을 계속 처방해줬어요. 하지만 전혀 나아지지 않았죠. 그러다가 한의원에서 조선시대 처방을 현대적으로 응용한 치료를 받으셨어요. 육 개월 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기침이 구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었어요. 밤에 잠도 푹 자시게 됐고 계단도 숨차지 않고 올라가시게 됐어요. 가장 놀라운 건 감기에도 잘 안 걸리시게 됐다는 거예요. 어떤 방법을 썼을까요? 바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조상들의 방법을 현대적으로 응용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이런 전통 처방들을 한의원에서 지어 먹으려면 정말 비싸요. 한 달에 백만 원이 넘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매번 한의원에 가서 진료받고 약 지어오고 번거롭기도 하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포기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방법이 있어요. 집에서도 충분히 조상들의 지혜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간단한 차 만들어 마시기. 도라지 이십 그램, 생강 오 그램, 대추 세 개를 물 오백 밀리리터에 끓여서 차로 드시면 돼요. 하루 세 번, 식후 삼십 분에 드시면 기침과 가래에 도움이 돼요. 두 번째, 매일 아침 호흡법. 하기사 소리를 내면서 십 분간 호흡 운동을 하시면 돼요. 세 번째, 폐에 좋은 혈자리. 마사지하기. 손목의 태연혈, 가슴의 중부혈을 매일 마사지해 주시면 돼요. 그런데 이것보다 더 간편한 방법이 있어요. 요즘에는 이런 전통 처방을 현대적으로 응용한 건강 보조식품들이 나와 있어요. 생맥산의 핵심 성분인 인삼, 맥문동, 오미자와 소청룡탕의 핵심 성분들을 현대 기술로 농축한 제품들이죠. 물론 한약만큼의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꾸준히 드시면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특히 오십오 세 이상 분들의 폐 건강 관리에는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첫 번째, 이런 증상이 있으면 반드시 병원부터 가세요. 삼 주 이상 지속되는 기침, 피가 섞인 가래, 원인 모를 체중 감소, 지속적인 발열, 이런 증상들은 단순한 폐허가 아닐 수 있어요. 두 번째, 현재 복용 중인 약이 있으시면 의사나 한의사와 상담 후 시작하세요. 세 번째, 너무 성급한 효과를 기대하지 마세요. 조상들도 몇 달, 몇 년에 걸쳐 꾸준히 관리했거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여러 자료를 찾아보고 주변 어른들을 보면서 느낀 건 나이가 들수록 예방이 치료보다 훨씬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 심각한 증상이 없더라도 오십오 세가 넘으셨다면 미리미리 폐 건강을 챙기시기 바라요. 우리 조상들의 지혜를 현대에 맞게 활용해서 건강한 노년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하나씩 실천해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